갑작스러운 소나기가 내리던 하굣길, 노란 우산을 씌워주던 그 떨림을 기억하시나요? 서로의 눈도 제대로 마주치지 못했던 그 시절, 우리는 우산 하나로 작은 세상을 공유했습니다. 빗소리보다 더 크게 울리던 심장소리, 그것이 제 첫사랑의 시작이었습니다. 시간이 흘러 저는 낯선 도시 뉴욕에서 치열하게 하루를 살아가는 건축가가 되었습니다. 화려한 마천루와 성공을 향해 달려왔지만 비가 내리는 날이면 문득 채워지지 않는 빈자리를 느낍니다. 창밖의 빗방울을 볼 때마다 아련하게 떠오르는 얼굴, 그 추억은 여전히 제 마음속 설계도에 남아 있습니다. 향기로운 꽃들 속에 파묻혀 지내는 시간은 저에게 가장 큰 위로이자 기쁨입니다. 누군가의 행복을 위해 꽃을 다듬지만 정작 제 마음 한구석에는 전하지 못한 꽃말들이 쌓여만 갑니다. 오늘따라 유난히 예쁜 이 장미를 보면 잊고 지냈던 그리운 사람이 생각납니다. 운명은 예고 없이 찾아온다고 했던가요? 비를 피해 우연히 멈춰 선 곳에서 믿을 수 없는 기적과 마주했습니다. 수많은 시간이 흘렀고 모습은 변했지만 우리는 서로를 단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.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빗소리마저 사라지고 오직 당신만 보였습니다. 따스한 조명 아래 우리는 못다 한 이야기들을 밤새도록 나누었습니다. 서로의 안부를 묻는 어색함은 잠시, 어느새 우리는 그 시절의 소년소녀로 돌아가 있었습니다. 창밖의 비는 배경음악이 되어 우리의 재회를 축복해주는 듯 했습니다. 비 개인 오후 센트럴 파크를 거닐며 우리는 잃어버린 시간만큼 더 많이 웃었습니다. 붉게 물든 단풍보다 당신의 미소가 더 아름답게 느껴지는 건 제 마음이 다시 물들고 있기 때문일까요? 이 넓은 도시에서 당신과 발을 맞추어 걷는 이 순간이 영원하길 바랐습니다. 늦은 밤 도면 위에 선을 그을 때마다 이제는 혼자가 아닌 우리의 미래를 꿈꿉니다. 책상 위에 놓인 작은 꽃병은 지친 저에게 당신이 보내는 조용한 응원과 같습니다. 당신을 생각하며 짓는 집, 그곳에는 사랑이 가장 튼튼한 기둥이 될 것입니다. 당신을 생각하며 고르는 꽃들은 유난히 더 싱그럽고 향기롭습니다. 이 꽃다발이 당신의 바쁜 하루에 작은 쉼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습니다. 리본을 묶는 이 순간 제 마음도 당신에게 단단히 묶이고 있음을 느낍니다. 브루클린 브리지 아래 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했을 때 저는 준비해둔 노란 우산을 건넸습니다. 어린 시절 그날처럼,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모든 비바람 속에서도 제가 당신을 지켜주겠다는 약속입니다. 돌고 돌아 다시 만난 우리, 이 노란 우산은 우리의 새로운 시작입니다.
이제는 빗속을 걸어도 춥지 않습니다. 내 곁에는 언제나 나를 따뜻하게 감싸주는 당신이 있으니까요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우리는 서로의 우산이 되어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. 먼 길을 돌아 완성된 우리의 사랑, 이 빗속의 왈츠는 영원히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.